안녕하세요. 오늘 탈출기 이십일 강 스물한 번째 시간입니다. 우린 지난 시간에 법과 제도를 통해서 공동체의 꼴을 갖춰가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만나봤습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는 이제 시나이산에 도착한 이스라엘이 어떠한 일을 겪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 어, 탈출기 십구 절부터는 어, 아주 또 한 번의, 어, 탈출기 안에서 또 한 번의 절정의 순간을 맞이합니다. 이집트를 탈출해서 갈대바다를 건너며 하느님의 권능과 현존을 체험한 이스라엘은 시나이 산에서 하느님을 만나 계약을 체결하면서 하느님의 백성으로 선택됩니다. 하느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당신의 공동체로 자리 잡도록 선포해 주십니다. 이스라엘에게 자신들의 신원에 대한 근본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이 구절들, 십구 장에서부터 이십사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여기에는 여러 전승들이 아주 복잡하게 섞여져 있습니다. 먼저 십구 장 일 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뒤 셋째 달 바로 그날 그들이 시나이 광야에 이르렀다라고 이렇게, 그래서 그 날의 시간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시나이 광야에 도착한 그날, 그날은 특별한 날입니다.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탈출한 목적, 그것이 무엇이었죠? 우리 지난 강의 한번 생각해 볼까요? 모세가 소명을 받을 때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어, 탈출기 삼 장 십이 절의 말씀인데요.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이것이 내가 너를 보냈다는 표징이 될 것이다. 내가 이 백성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면 너희는 이 산 위에서 하느님을 예배할 것이다. 이집트를 탈출해서 갈대바다를 건너 광야를 지나 이제 시나이 산, 하느님께 예배드릴 바로 그 산에 도착한 것입니다. 그날 도착한 것이죠. 삼 절에 보면 하느님을 만나 소명을 받았던 바로 그 거룩한 산으로 이제 다시 모세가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서 올라갑니다. 성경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하느님께 올라가자 주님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셨다. 너는 야곱 집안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알려주어라. 너희는 내가 이집트인들에게 무엇을 하고 어떻게 너희를 독수리 날개에 태워 나에게 데려왔는지 보았다. 이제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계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들 가운데에서 나의 소유가 될 것이다. 온 세상이 나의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나에게 사제들의 나라가 되고 거룩한 민족이 될 것이다. 이것이 네가 이스라엘인들에게 알려줄 말이다.
방금 들으신 성경 말씀처럼 이제 하느님의 말씀을 모세가 듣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모세만을 위한 말씀이 아닙니다. 백성 모두를 위한 말씀이죠. 그래서 모세가 돌아와서 이 말씀을 백성의 원로들에게 전하고 또 그것을 들은 백성 모두가 주님께서 이루신 모든 것을 우리가 실천하겠습니다 라고 외칩니다. 하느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이제 다시 돌아와 보면 먼저 하느님께서는 무엇을 하셨는지 또 이스라엘은 무엇을 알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인들에게 하느님께서 무엇을 하셨는가? 두 번째는 어떻게 이스라엘을 독수리 날개에 태워서, 그리고 세 번째로는 나에게로, 하느님께로 데려왔는지 이스라엘 너희가 보았다라고 야훼 하느님께서 말씀하시죠. 이집트를 탈출해서 광야를 지나서 약속의 땅으로 주님께 나아왔음을, 주님께서 그들을 그렇게 이끄셨음을 알려주십니다. 오 절의 말씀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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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이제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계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들 가운데에서 나의 소유가 될 것이다. 온 세상이 나의 것이다. 하느님과의 계약을 통해 이스라엘은 하느님의 소유가 됩니다. 이걸 뒤집어서 보면 하느님의 소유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하느님께서 사랑으로 이스라엘을 특별히 선택하셨다는, 뽑으셨다는 뜻이 됩니다. 하느님께서 조건 없이 거저주신 구원을 이스라엘은 감사해 하면서 이에 응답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계약의 법을 지키는 것으로 표현될 것입니다. 계약의 법, 토라, 율법이죠. 율법은 하느님께로 올바르게 나아가는 길이고 생명에 참여하는 법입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러한 계약 체결을 준비하는 이스라엘을, 또 계약의 법을 주시는 하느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